안녕하세요, 유세입니다. 오늘은 좋은 신간을 가지고 북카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주 좋은 책은요, 남몰래 거리두는 관계의 기술이라는 신간입니다. 진짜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통쾌한 그런 현실적인 이야기가 있나 싶을 만큼요, 아주 유익한 서적이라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제가 뭐라고 붙어 있냐면요, 가까이 하기엔 너무 피곤한 인간관계 처방전이에요. 우리 그런 사람들 다 있죠, 사실. 가깝게는 이제 가족이나 친구들 사이에도 있고, 문제는 이제 직장에 있는 경우예요. 매일 봐야 되잖아요. 너무 피곤한 인간관계들, 함께 일을 해야 하니까 얼마나 더 피곤해요, 사실. 그래서 직장에서 스트레스 지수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내가 지금 너무 피곤한 사람이 주변에 있다. 어떻게 그들과 잘 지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고민을 갖고 계신다면 아주 유익한 내용이 많아요. 지금은 그런 사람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누군가를 계속 만나면서 살잖아요. 이런 사람이 있을 경우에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거의 교과서처럼 나와 있어요. 아주 현실적인 팁이라는 게 이 책의 장점이고, 정신과 전문의가 이제 작가시니까 이 부분도 더욱더 신뢰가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체 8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서론에 인간관계는 적당이면 충분하다라는 얘기에 일단 공감이 가고 <laughs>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빌런들 있잖아요. 같이 대화하기 싫은 사람들, 친구 사이에서 일로 만난 사람들 사이에서, 또 가족, 친척, 연인, 부부 사이에 우리 어떻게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대한 처방전을요, 아주 통쾌하게 얻을 수 있는 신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이제 재미있는 부분 몇 군데를 함께 나눌까요? 1장에는요, 모든 사람과 두루두루 잘 지내야 할까? 라는 제목이에요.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언제 할까요? 사람 때문에 너무 피곤할 때, 아이고 이렇게 다들 하고 잘 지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하고, 너무 피곤하니까 그만두자, 이런 생각할 때 있잖아요. 작가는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1장에서 그 좀 마음을 헐겁게 하라는 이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로 인한 고민은 어때요? 마음먹기 나름이라는 거죠. 인간관계에서 나오는 고민 대부분은요, 관계를 내가 원만하게 유지해야 돼, 이런 생각에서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하고 두루두루 잘 지내지 못하면 나만 소외되어서 살기 힘들어질 거야. 이제 이런 걱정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우리가. 일이든 사회생활이든 인간관계는 억지로 되는 게 아닌데, 억지로 애써도 되는 게 아닌데 말이죠. 작가는 이렇게 얘기해요. 인간관계를 통제하면 할수록 나 자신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나는 뭘 위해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고 노력한 걸까? 알 수 없어진다. 그 결과 어딘가에서 발을 헛디디고 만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내가 왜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랑받으려고 막 이유도 모르면서 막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 이제 발을 헛디디고 만다는 그 대목이 좀 아찔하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우리가 많죠. 방송에서 이제 이런 부분 우리가 이제 유세미 직장 수업에서 많이 다뤄왔잖아요. 발을 헛디디는 게 뭘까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직장 상사한테 사랑받고 싶다는 그런 인정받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지나치게 직장 상사 눈치를 살피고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해주면 아, 정말 회사 다닐만해. 그리고 기분이 붕 떴다가 한번 짜증이라도 내면 자존감이 확 떨어지고, 그래 결국 휘둘리다가 회사 자체가 너무 싫어지고 출근하기가 두려워지는 경우 있습니다. 업무 효율은 떨어지고 회사에 정 떨어지고, 누구 때문에? 남 때문에, 남 때문에. 이게 바로 발 헛디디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작가가 이렇게 얘기해요. 인간관계 문제에서 마음이 편해지려면 자신의 감정과 마주하는 자세가 중요하다. 인간관계 문제로 힘들고 괴로울 때는 자신의 감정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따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 정말 그렇죠. 그래서 나 자신, 내가 지금 어떤 기분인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들여다봐주는 그런 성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인간관계의 대원칙은 싫어하는 사람과 일단 엮이지 않는 거. 너무 통쾌하죠, 이 얘기? 싫어하는 사람하고 진짜 엮이고 싶지 않잖아요, 우리. 안 엮이고 살고 <laughs> 싶어요. 근데 그럴 수 없으니까. 싫어하는 사람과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한다면 거리를 조절할 것. 정 안 되면 뭐 전화를 안 받는다든지 SNS를 차단한다든지 도망치라는 거죠. 그러면 뭐 그렇게 심각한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피곤한 관계 하나가 사라지거나 반성하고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던 사람이, 나를 불편하게 하던 사람이 감정이 바뀌거나 아무튼 나한테는 나쁜 일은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이렇게 읽어보면요, 점점 마음이 편해져요. 아, 이게 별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어떤 그런 느낌 있잖아요. 2장에서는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빌런들, 정말 종류별 빌런들을 다 놓고 이제 case by case로 너무 이제 설명을 잘 해주고 있어요. 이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항상 까칠한 사람, 이런 사람 있죠. 회사에도 늘 까칠해서 말 걸기 힘들다. 뭐 좀 찾아봐 주세요라고 얘기할래도 승질 낼까봐 얘기 못하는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저 사람한테 물어보면 짜증낼 거니까 그냥 상의 없이 일을 진행하면 더 화낼 것 같아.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뭐 이렇게 까칠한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작가는 어떤 해법을 얘기했냐면요. 늘 신경질적인 사람을 상대할 때는 그 사람에 대해서 파악하는 게 먼저래요. 짜증을 내는 원인을 알면 대책을 세울 수 있다는 거죠. 자, 유형별로 나누는 거예요. 첫째, 현재 상황에 짜증내는 사람. 이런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진단해야 될까요? 스트레스 내성이 낮은 사람이라고 진단하시면 된답니다. 스트레스 내성은 사람마다 사실 천차만별이잖아요. 현재 직면 상황에 짜증을 내는 사람을 대할 때는 그 상황을 떠맡아 주는 것이 좋대요. 정말 여러분들 이렇게 막 이렇게 메모하시고요. 옆에다 이렇게 별표, 밑줄 이렇게 해놓으세요.
부하 직원과 말이 통하지 않아서 짜증이 난 직장 상사를 상대해야 된다면, 만약에 김대리 때문에 이제 팀장이 짜증났어요. 그러면 내가 김 과장이에요. 그러면 김대리랑은 제가 이야기해 볼게요 라는 식으로 그 상황을 떠맡아 주는 거죠. 예, 또 예를 들어서 내 직장 상사가 김 부장이라고 치자고요. 그런데 임원한테 막 깨져서 완전히 멘탈 나가서 애꿎은 후배들한테 있는 대로 막 짜증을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또 시작이다 이러고 도망가 봐야 뭐 그 별 대책이 없으니까 이 책의 조언대로 그 상황이 뭔지 먼저 파악하는 거예요. 아, 임원한테 보고서 reject 당하고 혼났구나. 그럼 어떤 방향으로 바꾸라고 했는지 조심스럽게 물어보고 제가 그 방향대로 빨리 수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 상황을 내가 떠맡은 거잖아요. 그죠? 먼저 나서는 사람이 결국 도움이 되는 거죠. 상대를 잘 관찰하면요, 어떤 상황을 피하고 싶어 하는지가 보인다고 해요. 거기에 맞게 대응하면 돈독한 관계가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작가가 얘기하는 거. 물론 내가 할 수 없는 일까지 떠맡지는 말아야 한다라고 이제 우리한테 얘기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맡을 수 있는 부분은 내가 그 상황을 떠맡아 준다, 이거였고요. 자, 두 번째, 과거 기억이 떠올라 짜증을 내는 사람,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이런 사람은 기분 전환이 서툰 사람으로 진단을 내리래요. 기분 전환이 서툰 사람은 신경질을 낸 뒤에도 한참 동안 이제 자기 원래 감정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과거의 기억이 원인이면 뭐 주위 사람들이 알겠어요? 옛날 생각하면서 짜증내는 사람을 왜 짜증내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 사람한테는 이제 늘 저 사람 신경질적이야, 이런 꼬리표가 붙는다는 거죠. 이런 유형을 대할 때는 그냥 내버려 두래요. 짜증이 가라앉을 때까지. 그리고 다른 주제로 이제 기분을 돌려준대요. 어떻게? 뭐지, 김 과장님 커피 한잔 하실래요? 이런 식으로. 자, 세 번째, 막연한 미래 때문에 짜증내는 사람이 있대요. 이런 사람 어떻게 진단해야 될까요? 예상치 못한 일에 약한 사람이라고 진단을 내리시면 된다고 합니다. 꼼꼼히 이제 자기는 이제 계획을 그렇게 하고 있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지면 자신도 모르게 이제 욱 하는 거죠. 일이 예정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막 불안해서 막 신경이 곤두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돌발 상황이 없을 때도 이제 막 걱정되니까 이제 막 긴장감이 계속 있는 거예요. 이런 유형의 사람을 대할 때는요, 다양한 가능성을 미리 알려주는 것이 좋대요. 정말 이거 정말 정확한 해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막 걱정하고 행사 때문에 이제 막 걱정하고 있는 사람, 미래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 보고, 만약에 비가 오면 행사를 이틀 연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이렇게 미리 얘기하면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이제 조금 마음이 누그러진다는 거죠. 안심이 되고. 현직에 있을 때 저는 이제 직장 상사도 이제 이런 분 모시고 있어 봤고, 후배도 이런 유형을 많이 겪어봤어요. 예, 그때 이 방법을 좀 알았더라면 훨씬 유익했을 텐데, 좀 안타까워요. 그런 아쉬움이 남아요.
예, 그때 이렇게 아직 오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는 선배를 보면 저는 어떻게 했냐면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야. 아이고 저 성질은 어떡하냐. 이렇게 그냥 툴툴대고 말았고, 그 뭐 후배를 보고도 뭐 어떻게 뭐 왜 저러는 거야? 성격이 왜 저래? 왜 이렇게 소심해? 막 이러고 구박했어요. 근데 자, 어떤 거를 우리는 이제 해줘야 될까? 이런 사람들한테 책에서 말한 대로 다양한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워크숍을 기획하는 이제 부서가 저희 부서예요. 근데 요즘 회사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서 이제 reject 되고 지금 때가 언젠데 뭐 이런 거를 갖다가 지금 기획하냐고 이런 말을 듣는 걸 또 불안해하는 선후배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자, 얘기해 주는 거죠. 미리 이제 그 다른 대안들도 많아 라는 걸 얘기해 주면 이제 안심을 한대잖아요. 그죠? 그래서 워크숍 이 부분이 reject 되면 비용을 확 줄여서 일일 워크숍을 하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비용이 뭐 더 줄이라고 하면 사내 워크숍을 제안하면 돼. 이렇게 미리 대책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다른 방법, plan B, plan C 이런 거 있어? 이렇게 불안해하느라고 짜증내는 꼴 안 봐도 되죠. 이렇게 되면. 그죠? 얘기해 줬으니까. 그리고 그런 대안이 있으면 서로 안심되고 서로 자신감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좋은 일이잖아요. 그죠? 자, 또 한 가지 보면 또 다른 이유로 짜증내는 사람이 있대요. 그러니까 이런 거 뭐 과거, 현재, 미래도 아닌 또 다른 이유로. 컨디션이 나쁜 사람이라고 <laughs> 진단하래요. <laughs> 수면 부족, 배고픔, 만성 피로. 이럴 때는 상태를 가만히 이제 지켜보라는 거죠. 그러다가 배가 고파 보이면 간식을 주거나 일을 잠깐 쉬어가는 등 그 사람을 이제 바라보고 내가 저 사람한테 짜증내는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뭘 해줄까? 이렇게 조그만 배려를 해주라는 거 작가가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항상 까칠한 사람을 대하는, 불편하잖아요, 사실 까칠한 사람, 네, 불편한 이 사람을 대하는 요령이었고요. 또 하나 보면 하루하루 기분이 너를 뛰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있잖아요. 기분 좋으면 막 온종일 웃고 막 이제 뭐 대충 써간 보고서도 막 잘했다 그러고, 기분 나쁜 날에는 뭐 인사도 안 받아, 뭐 무시하고 말투가 날카롭고 이런 사람 있잖아요. 이런 사람은 어떻게 대할까? 자, 여기서도 이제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기분을 숨기지 못하는 사람은 그저 담담하게 대하래요. 그 사람이 기분 나쁜 티를 내는 거에 그 사람이 개의치 않고 그냥 기분 나쁜 티를 내잖아요. 그러면 나도 그 사람의 감정 변화에 개의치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원래 하루하루 기분이 당신은 너를 뛰는 사람이니까 기분이 좋든 말든 뭐 내 할 일을 그냥 묵묵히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 할 일을 묵묵히. 직장 팀, 만약에 예를 들어 팀장이 이렇게 기분 너를 뛰는 사람이면, 아, 원래 그런 사람. 자기 기분 나쁜 거 막 티 팍팍 내는 것처럼 나도 당신 감정에 개의치 않아. 이렇게. 이런 어떤 마음의 습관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기분을 숨기지 못하는 사람한테는 그렇게 하는데, 담담하게 대해주면 되는데, 기분을 숨기지 않으려는 사람하고는 거리를 둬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두 가지는 다르죠. 자기의 기분을 일부러 드러내 보이는 경우. 숨기지 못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드러내는 거예요. 누구든지 사실 어떤 사람이든지 조금씩은 상대를 봐가면서 자기 감정을 표현해요. 상대방과의 거리감에 따라서 기분을, 이 사람이 만만치 않은 사람이면 자기 기분을 좀 숨기고, 그 다음에 만만하면 숨기지 않는단 말이에요. 기분 숨겨야 하는 상황에서 그러지 않는다면, 아, 저 사람이 나와의 어떤 거리감을 잘못 가늠하고 있구나. 상대방이 왜 거리감을 잘못 착각할까요? 첫 번째는 이 사람이라면 뭐 내가 이렇게 기분 나쁜 티를 팍팍 내도 봐주겠지. 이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업무와 관련 없는 잡담은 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작가가 이렇게 충고해주고 있어요. 살갑기보다는 존댓말로 대화하고 거리감을, 자, 너랑 나랑 그렇게 가까운 사이 아니야. 자, 이게 예의를 지켜야 되는 상황이야. 거리감을 직접 조정하면서 너무 가까워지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그래요. 왜? 그 사람이 그렇게 막 기분 널뛰는 걸로 해서 부정적인 기분을 나한테 막 뿌리면 내가 너무 피곤해지니까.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기분을 숨기지 않으려는 사람, 이런 사람은요, 상대방을 위축시켜서 자기 마음대로 주무르려는 갑질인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담담하게, 아, 그래, 그렇게 기분을 이제 직장상사가 나한테 정말 갑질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그냥 담담히 대하는 거예요. 저렇구나. 근데 그것도 해봤고 거리 두기가 이제 굉장히 예의 바르게 하고 사적인 얘기도 안 하고 굉장히 공식적으로 대했는데도 먹히지 않을 때가 이제 갑질하는 사람한테는 먹히지 않을 때가 많은 거죠. 이럴 때는 어떤 이제 믿거라 하는 제3자랑 의논을 해보라는 거예요, 작가는. 그래서 의논을 해서 뭔가 이제 여러 가지 대응책을 써봤는데도 안 되면 굉장히 단호하게 작가는 그 집단을 떠날 준비를 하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쉽지는 않은 거지만. 예, 그래서 내가 너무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다, 뭐 너무 불편하다 그러면, 아, 그러면 여기가 아닌 다른 데서 뭐 이래도 좋지 않겠어? 다른 어떤 가능성을 다시 이제, 예, 점쳐보라는 거죠. 그 정도로 불편한 사람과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게 그게 이제 나한테 해롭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기분을 너를 뛰는 사람 중에 기분을 숨기지 못하는 사람과 숨기지 않으려는 사람, 이런 사람을 구분해서 내가 지혜롭게 이게 처신하는 그런 이제 요령들을 이 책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남몰래 거리 두는 관계의 기술은요, 제가 이제까지 많은, 이제 저도 이제 인간관계에 관련된 이제 그런 컨텐츠를 다루니까 많은 책들을 봤지만 진짜 현실적인 어떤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장에서 이제 사람 때문에 힘들 때, 책을 옆에다 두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그 챕터만 골라서 찾아서 해법을 이렇게 읽어보시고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보시는 거, 여러분들의 직장 인간관계의 어떤 능력을 키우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튼튼하게 하는데 대단히 유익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유세미 북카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